네, SK하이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제가 반도체 관련주들을 계속해서 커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가의 움직임이 시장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뭐 2차전지나 이런 종목들처럼 뭐 1년도 되지 않는 기간, 대략 한 6개월 정도 만에 뭐 한 10배, 15배 이렇게 가지는 않습니다. 지금 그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그런데 100%, 200% 정도의 수익은 지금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요. 최근 들어서 한미 반도체도 그렇고 뭐 하이닉스의 고가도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하이닉스보다는 조금 약하죠. 물론 이 하이닉스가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조금 선점한 효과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적용을 받아서 그렇지, 우리가 반도체 종목을 매매를 할 때는 사실상 하이닉스를 매매를 하면은 안 됩니다. 자, 반도체 종목을 매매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반도체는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되는데 하이닉스를 매매하는 게 아니라 한미반도체, ISC, 하나마이크론 이런 쪽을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랬을 때 우리가 상한가 그리고 뭐 하루에 20% 그리고 두 달, 세 달 정도를 보유했을 때 뭐 100%, 200% 이런 수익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모두 성공 투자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반드시 강프로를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일단 하이닉스가 지금 경기가 좋지 않아요. 그쵸? 22년도에 금리가 가파르게 올랐죠. 근데 가파르게 오른 상황에서는 시중에 있는 자금을 중앙은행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러면 이럴수록 시중에는 자금, 즉 돈이 줄어드니까 경기가 하향 안정화가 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야기를 드립니다. 선반영. 주식시장은 무조건 선반영 구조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요. 삼성전자를 빗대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사이클 산업이죠. 그런데 금리가 가파르게 올라간 시점은요, 이 구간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의 있었던 상황, 여기에서의 있었던 상황보다 여기에서 있었던 상황이 금리가 더 높아요. 그쵸? 대략 5.5% 금리를 만든 게 요 정도 구간인데 5%대를 넘어가는 그 시점에 삼성전자는 오히려 가격대를 높입니다. 이건 왜 그럴까요? 자, 그럼 반대로 쭉 넘어가서 고가를 만들었었던 9만원대 주가에서 1년 반을 하락시켰단 말이에요. 그쵸? 물론 전체적인 뭐 스마트폰에 대한 사업부라든가 여러 가지 사업부들이 있는데 삼성전자가 하락하는 이유는 반도체 경기가 피크를 쳤기 때문입니다. 자, 잘 들으세요. 반도체 경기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반도체 경기가 피크를 친 상황을 주가가 먼저 반영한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내려가는 과정에서 실적이 좋아지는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내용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 이걸 보시면 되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여기 21년도입니다. 96,800원의 주가를 형성한 게 21년 1월이에요. 그리고 고가는 계속해서 낮아지는 상황이 나오죠. 그러면 실적이 안 좋아져야 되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21년도의 실적은 51조다. 그런데 삼성전자는요, 왜 21년도에 51조라는 엄청난 실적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하락했을까? 추가적으로 51조 이상의, 즉 50조를 훌쩍 뛰어넘는 그런 실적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시장의 판단인데 시장의 판단도 점차적으로 시장에 반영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떠나서 지금 실적이 어느 정도 위치에서 내가 주가를 사는지를 보면 되는 겁니다. 자, 잘 들으세요. 실적이 와 좋다 이럴 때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와 큰일 났다. 보세요. 1년에 50조 정도의 이익을 내는 거면 일단 분기당 10조는 넘는다는 소리예요. 근데 최근의 실적이 어떻죠? 물론 이번에는 다시 2조 4천억 조 단위의 이익을 내기는 했지만 여기 보시면요. 1분기 6천억대 그리고 2분기 6천억대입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10조 이상의 이익을 내던 그 분기 실적이 나오던 기업이 1조도 나오지 않는다고요. 그럼 실적의 하락폭이 몇 프로입니까? 90% 이상 빠졌다는 거죠. 그쵸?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왜 주가가 올라갈까요? 최악의 상황을 먼저 반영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삼성전자만 그럴까요? 모든 종목이 다 동일합니다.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 모든 종목이 다 동일하다. 그러면 우리가 엔비디아의 주가를 한번 볼게요. 지금 반도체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자, 엔비디아의 주가를 보겠습니다. 이런 상황이죠. 그쵸? 주봉 돌려서 봅니다. 자, 이 가격대가 이 가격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때 권리락 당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오는 엔비디아의 주가는 이미 사상 최고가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건 왜 그럴까요? 경기가 안 좋다는데. 그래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선반영하고 있는 게 주식시장의 원리다. 그러면 우리는 하이닉스를 보면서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최악의 상황을 거쳐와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하는 과정에서 올라가고 있는 거다. 그러면 우린 주식을 매수할 때 언제 매수를 해야 돼요? 실적을 보기는 해야 되지만 실적이 좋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실적이 나쁠 때 매수하는 겁니다. 하지만 대형주의 움직임을 베이스로 해서 중급 종목을 진입을 했을 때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자 보세요. 하이닉스를 앞세워서 한미반도체 3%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오늘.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 다시 고가 구간을 회복합니다. 고가를 넘을지 말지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지금으로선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매수를 해서 어떻게 보유할 건지, 그리고 무엇보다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오는 건 이 내용입니다. 하이닉스의 강세가 계속해서 진행될 수 있는가. 그러면 보세요. 하이닉스 실적이 나빠지는 상황이 나와야 되죠. 근데 지금 이미 나쁘다니까요. 그럼 좋아졌다 나빠져야 되잖아요. 자, 실적이 좋다는 건 어떤 내용이죠? 전 실적보다 지금 실적이 넘어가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근데 이런 침체 구간을 장기간 겪으면 겪을수록 내가 넘어야 되는, 즉 대형주 기준에서 보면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의 실적 자체가 원래 10이었던 게 지금은 2, 1, 0. 몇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적자니까, 그쵸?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죠. 그럼 얘네 흑자 전환만 해봐. 이랬을 때 turnaround의 시작점이 되는 건데 아직 turnaround의 시작점도 되지 않았고 최악의 국면을 지금 맞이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실적을 따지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는 있지만 좋아지는 실적을 따지는 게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미 최악의 국면을 봐왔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철저하게 가격을 앞세워서 매매를 해야 된다. 이 구조를 절대로 잊지 마세요. 절대로. 절대로 이 구조를 잊으면 수익 못 냅니다. 절대 수익 못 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 왜 지금 반도체 경기가 안 좋고, 자, 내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보시면요. 자, 서버 투자 줄고 AI 투자 늘었다. 삼성, SK하이닉스, HBM의 총력. 이거 왜 그럴까요? 자, D램 기준에서는 지금은 경기가 안 좋아요. 그래서 서버 시장에 들어가는 D램에 대한 수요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서버가 없어질 수 없죠. 그쵸? 클라우드가 없어질 수 없죠. 그러면 호황은 못 누리더라도 주가가 먼저 반영한 이후에는요, 뭐가 된다고요? 자, 다시 사이클이 돌아옵니다. 그러면 보세요. 신규 사이클이 돌아오기 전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었나요? 월봉으로 봅니다. 장기 기간을 봐야 되니까. 자, 보세요. 왜 한미반도체는 이렇게 저가를 높여갈까요? 아니, 그래. 이렇게 나온 건 AI 관련된 신규 모멘텀, 즉 새로운 수요가 발생했었다고 칠게요. 그런데 왜 이 구간에서도 이 구간에서도 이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저가를 높여갔을까요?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사이클이 돌아요. 그런데 최악의 국면을 거쳐와서 실적이 회복하는 단계 구간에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실적이 넘어야 되는 조건 자체가 낮아집니다. 즉 허들이 낮아져요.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이 이 저가 구간에서 주가가 올라갈 때, 자, 이 부분이 너무 크게 작용을 하니까 약간 조금 줄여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 보시면 저가가 올라갈 때는 왜 계속해서 올라갈까요? 돈을 벌면 다 쓰나요? 그렇죠. 투자를 하고 자산이 늘고 그런 부분이 주가에 계속 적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 펀더멘탈 자체가 계속해서 올라오는 거예요. 주식은요, 기업이 영속적인 기업이 되었을 때, 물론 이것도 계속해서 일을 하지 않으면 망할 수밖에 없겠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일을 하는 영속 가능한 기업이 되었을 때는요, 자산이 계속해서 쌓이기 때문에 저가는요, 자산 대비해서 주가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하잖아요. 이게 만약에 이런 모멘텀이 없죠. 그러면 새로운 사이클이 올 때가 아니라 다시 교체 수요가 올 때까지 주가는 안 올라가요. 그런데 한미반도체가 왜 이런 시세를 낼까요? 자, 새로운 사이클이 오기도 전에 신규 사이클이 생긴 거예요. 원래 없었던 사이클. 그게 AI 반도체다. 보세요. 자, 서버 투자 줄고 AI 투자 늘었다. 삼성, SK하이닉스, HBM의 총력 어디 들어가요? GPU에 들어갑니다. 정확히 따지면 그래픽카드.
그쵸? 자, 보세요. 올 전 세계 서버 출하량이 또다시 하향 조정돼서 전년 대비 6% 감소한다. 글로벌 경기 침체 장기화에 따라 서버 공급망 재고가 줄어들고, 얘네 오타 났네요. 그쵸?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다. 반면 이거 오타입니다. 그쵸? 반면 생성형 AI 열풍 등으로 AI 투자가 늘어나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메모리 업계는 AI 서버용 차세대 D램, 고대역폭 메모리 HBM에 주력해 실적 개선을 이룬다는 목표다. 그럼 보세요. 경기는 박살이 나야 회복합니다. 근데 지금은 박살이 안 났어요. 금리를 높이고 5.5%가 됐는데 경기가 부양할 때만큼은 아니지만 견디고 있습니다. 그걸 어디서 볼 수 있어요? 기업의 실적에서 볼 수 있다. 미국 기업의 실적에서. 그러면 미국 기업의 실적이 받쳐준다는 건 뭐가 되는 겁니까? 시장이 계속 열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HBM은 그 열린 시장에 AI 반도체 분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시간은 계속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올해도 벌써 3개월만 지나면 23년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 마무리가 되기도 전에 AI 반도체라는 새로운 이 수요가 생겼고, 보통 교체주, 평균적인 서버 시장의 교체 주기가 3년 정도 되는데 그 3년을 기준해서 본다면요. 벌써 AI 반도체라는 신규 수요에 의해서 이 기간이 지나버린 거예요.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와, 신규 수요가 나오면서 기존의 수요에 대한 부분에 대한 그 기다려야 되는 기간이 짧아진 겁니다. 그러면 저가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지. 그리고 실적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확인을 했을 때 주가가 빠진다고요. 근데 아직 실적이 좋아요? 안 좋다고요. 하이닉스 적자입니다. 계속 적자예요. 근데 왜 주가는 오를까요? 자, 보세요. 왜 주가는 이렇게 안 빠지고 오를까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종목별 투자자. 왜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을까요? 최악의 국면에서 매수를 해 나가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 그리고 이 시작점이 되는 건 신고가고 기준이 되는 건 가격 전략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하이닉스를 토대로 준비한 관련주의 매매 전략이다. 즉, 뭐 잡주를 매매해라 그게 아니라 한미반도체, ISC, 하나마이크론 이런 종목을 매매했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자, 보세요. 이런 시세가 나온다. 그래서 제가 보세요. 자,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을 보면 쭉 올려볼게요. 제가 한미반도체를 언제 매수를 했는지. 자, 여기는 제가 뭐 시황이나 이런 부분까지 다 다루고 있는 내용인데, 자, 보세요. 자, 칩스앤미디어 같은 거 매수. 그쵸? 언제 매수했으면 6월 달에 이거 몇 프로 올랐어요? 200%도 더 올랐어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6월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7월, 8월 달까지 해가지고 한 200% 갔습니다. 200%는 몇 배예요? 한 3배 가까운 수익이에요. 그리고 뭐 시장에 관련된 이야기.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반도체죠. 자, 보세요. 첫 번째 ISC 매수. 자, 5월 25일 ISC 매수 비중 20%.
5만원. ISC 지금 얼마입니까? 하락해도 8만원이에요. 고가가 11만원입니다. 대충 팔아도 100%예요. 아니 왜 이런 매매를 하지 못하냐 이 말입니다. 와 이거 올라간다 해서 이거 따라가는 게 아니라 와 올라간다 이제 최악을 봤구나. 그러면 이 최악을 본 상황에서 뭘 봐요? 신고가 종목을 검색한다. 어디에서? 반도체 종목에서. 근데 대장을 잡을 수도 있고 못 잡을 수도 있죠. 왜? 가격대가 너무 높게 뜨면 무서우니까. 그래서 후발주를 먼저 체크를 하는 겁니다. 체크를 하고 나서 우리는 매매를 어떻게 한다고요? 대장주가 내려오면 보세요. 이렇게 ISC 팔아요. 그쵸? 51,000원 2% 수익. 왜 팔았을까요? 밑에 바로 나오죠. ISC 매도분은 한미반도체로 이동한다. 그쵸? 언제예요? 6월 2일 딱 며칠 딱 보유하고 나서 ISC 딱 팔아가지고 그쵸? 49,800원에 매수 들어갔죠. 51,000원에 매도합니다. 그냥. 그리고 나서 한미반도체로 들어가죠. 그래서 한미반도체 어떻게 됐습니까? 자, 300%. 자, 이런 시세가 나오는 기준이 되는 건 이런 겁니다. 하이닉스의 가격이 유지되고 있었을 때. 그러면 우리가 뭐 이거 좋아 저거 좋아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뒤에는 무슨 일이 벌어졌죠? 보세요. 하나마이크론 여기 상한가 갔어요. 6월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근데 이건 왜 늦게 갔어요? 삼성전자거든. 삼성전자 향이거든. 그쵸? 한미반도체랑 ISC 같은 경우에는 하이닉스 쪽의 비중이 조금 높고요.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쪽의 비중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에서 HBM 관련된 이 모멘텀이 생겨야 되는 겁니다. 그게 9월 초에 생긴 거죠. 그러니까 바로 따라가잖아요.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는 거다. 이렇게 매매를 하지 않으면 장기간, 장기 투자를 하라는 게 아니라 장기간 수익 모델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쓸데없는 데 가가지고 고생하지 말고, 쓸데없는 데 가서 진짜 잘못 고생하잖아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깡통 금방 찹니다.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이 하이닉스를 기준해서 그리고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관련주 매매 전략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이 내용을 제가 19페이지에 걸쳐서 준비를 해놨는데, 이 내용을요, 최근에 시장도 좋지 않고 연말도 다가오고 하니까 제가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어디로 보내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를 베이스로 한 관련주의 매매 전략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이 자료의 가치는 감히 한 10억 이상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이 자료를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반도체 종목을 기피하지 마세요. 반도체는 사이클이 돕니다. 지나가면 다시 필요한 그 교체 수요가 있어요. 그 교체 수요가 한 번씩 계속 옵니다. 3년 주기로 와요. 근데 지금 차량용, 그쵸? 서버용, 일반 개인용 계속해서 바뀌고 있다. 단지 미국에서 그런 시장을 열어줬을 때 문제다. 그쵸? 근데 그런 시장이 이 중간에 AI 반도체라는 새로운 수요가, 즉 미국에서 AI 반도체라는 새로운 수요를 열었죠. 이랬을 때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이닉스를 가지고 왜 더 올라가는지 자꾸 막 이렇게 고민하지 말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왜 올라가는지 쉽게 파악을 하고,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와서 물어보세요. 다 무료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반도체 관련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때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은 신고가와 선반영 구조죠. 자, 실적이 떨어져야 올라간다. 왜? 좋아지는 구조는 직전 실적을 넘어야 되거나 아니면 동기 실적을 넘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직전 실적이 낮고 동기 실적이 낮아지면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좋아지잖아요. 그럼 지금 적자만 면해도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시간은 흘러요. 그 시간이 흘렀을 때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새로운 사이클이 돌아옵니다. 그게 교체 수요예요. 신규 사이클이 중간에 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당연하다. 자, 설비 투자가 안 나오잖아요. 경기가 안 좋잖아요. 이를 싹 다 무시하세요. 그래서 신고가와 선반영 구조를 이해해야 이런 부분을 다 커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와 선반영 구조를 이해했을 때 한미반도체나 ISC 같은 대시세 구간에 내가 어떻게 매수를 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첫 번째 단계인 신고가 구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검색기와 기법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들 힘내라고 댓글까지 하나씩 부탁드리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영상 끝까지 보셔가지고 신고가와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23년도 다 끝나가고요. 내년에는 어떤 종목이 대시세가 나올까 미리 준비를 해놔야겠죠. 자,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단기 수익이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질 수 있고 당연히 큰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해봐야 손절폭만 지속적으로 쌓이고요. 큰 돈은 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요, 한 종목의 비중을 제대로 태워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23년도에 올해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였는데 에코프로와 함께 지금 말씀드리는 24년 대시세 종목에는 공통점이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자, 우선 세력들이 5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상승을 시작했을 때는 2개월 전후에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2개월이라고 해서 정확히 맞지 않을 수는 있지만 실제 시세를 시작한 이후에는요, 시간적인 부분이 맞지 않을 때 바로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시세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 안전마진을 확보하는 매매가 필요합니다. 시세가 발생하지 않은 지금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세력들이 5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고요. 상승을 시작했을 때 평균적으로 2개월간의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시세가 나오기 전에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이후에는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이 필요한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요, 친환경으로 갈 수 있는 도구인 전기차에 들어가는 2차전지 필수 소재인 양극재를 생산하는 기업이죠. 양극재는 당연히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2월 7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를 17만원을 기준해서 매수 주문이 나갔고요. 목표가는 50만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습니다. 예상 수익 범위가 200% 이상으로 되어 있죠. 예상 수익 범위의 기준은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자, 여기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세의 평균치가 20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23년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는 지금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요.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24년도에 나올 대시세 종목도 에코프로와 같은 친환경이라는 성장산업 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는 자, 이런 세 가지의 공통점을 체크를 해야 되고 어떤 종목이든 이 세 가지 조건 안에서 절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시세가 진행되는 시작점에는 신고가 이후라는 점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024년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는데 여기 보시면요. 장기간 하락하면서 충분한 매집 구간을 거쳐왔고요. 물론 하락폭이 크다는 건 앞으로 나쁠 부분을 먼저 선반영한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량한 재무 상태를 갖춘 종목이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주가는 항상 선반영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이미 바닥 구간 이후에 신고가 구간을 이미 달성했다는 건 앞으로 나빠질 부분을 먼저 선반영했고요. 좋아질 부분을 미리 반영하고 있다는 증거로 주식 시세의 본질인 선반영 논리에 맞습니다. 이런 종목 중에서 무조건 에코프로와 같은 정부 정책의 방향과 같은 방향성을 띈 종목에 들어가야 된다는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부 정책의 방향입니다. 정부 정책의 방향에서 사실상 친환경은요, 거스를 수 없죠. 2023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그래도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시세 조건을 모두 갖춘 종목을 준비를 했는데 2024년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대시세 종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공유해 드릴 수도 있겠지만 자, 그래도 준비해온 사람의 성의를 생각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대시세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2024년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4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5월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월 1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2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100%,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14%, 코스닥 16.87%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57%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2주 동안의 수익률은 13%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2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5월 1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57%가 나온 거죠. 그 다음 5월 8일 날입니다. 5월 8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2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71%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9%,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10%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1파 형성하고 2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5월 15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JVM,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5월 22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3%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23%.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17%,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29일 상승 종목 비율이 88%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덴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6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